아이들을 동반한 식당 손님이 외부 음식을 사 먹고 기저귀 등 쓰레기를 잔뜩 남기고 떠났다는 사연이 공개돼 논란입니다. 치킨집의 테이블과 바닥이 온갖 쓰레기로 엉망입니다. 사용한 기저귀도 보이는데요. 한 자영업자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홀 장사 위주의 치킨집을 운영 중이라는 글쓴이 A씨. 화나는 것보다 어디까지 이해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며 겪은 일을 토로했습니다. 전날 어른 4명과 아이 5명 등 총 9명의 손님이 치킨집에 방문해 A씨는 테이블 2개를 붙여줬고 아이들이 놀 수 있게 야외 테이블과 좌석을 마련해달라는 요구도 들어줬다는데요. A씨는 유모차에 한 살도 안 된 아기가 울고불고 그랬다. 엄마들은 술 마시느라 애들 케어도 못하고 다른 손님들도 불편해하셔서 제가 이해 구하고 대신 사과도 했다고 합니다. 외부 음식 반입 금지에도 불구하고 편의점 음식을 사서 아이들에게 먹이던 일행은 7시부터 자정까지 5시간 동안 14만 원어치를 먹고 떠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진상 손님의 끝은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다음날 소주 2병 값이 더 나온 것 같다고 전화까지 왔다는데요. A씨는 5년간 장사하면서 계산 잘못됐다고 말한 분들이 없었다고 억울해했습니다. 그러면서 손님이 버리고 간 쓰레기를 치우는 게 당연한 일이 돼버렸다며 어디까지 이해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상식 밖의 행동이다. 이러니 노키즈존 하지. 요즘 부모가 문제다. 예의도 양심도 없는 사람이 너무 많다. 애들 데리고 술 마시러 온 것부터가 이상하다 등 비판의 반응을 보였습니다.